마라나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꾸중을 들은 적이 있나요? 부모님이나 선생님께서 꾸중하시는 건 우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빛을 전한 사람들 3권 1장 광야에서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걸어온 길을 되돌아가야 했습니다. 그 후로 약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도 광야에서 방황해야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이유를 지도자들의 어리석음으로 돌렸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진짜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광야에서 고생해야 합니까? 아, 맞습니다. 모세가 분명히 우리를 가나안에 데려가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의 형편을 보십시오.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도 들어가지 못하고 있잖아요. 이제 매일 내리는 만나도 지겹고 텐트 생활도 지겹습니다. 가족을 위해 집을 짓고 농사를 지어 농작물을 먹고 싶단 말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백성의 불만은 커져갔습니다. 모세는 이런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백성에게 불만을 표현하지 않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백성의 원망을 들을 때 모세의 마음은 마치 성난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기도하고 나면 마음속의 파도는 잔잔해지고 살랑살랑 불어오는 봄바람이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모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늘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방황하는 동안에도 성소에서는 매일 제사가 드려졌습니다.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한편으로 성소에서 올라가는 제사의 연기를 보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소? 뭐가 말이에요? 우리가 이집트에서 나온 지도 꽤 오랜 세월이 흘렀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신은 신발이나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소. 그러게 말이에요. 정말 신기하네요. 옷을 자주 빨지도 못하는데 냄새도 안 나요. 곰팡이도 피지 않고 여전히 새 옷 같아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그 어떤 신도 이런 것을 하지 못하지요. 나팔 소리가 멀리 울려 퍼졌습니다. 장막에서 제각기 일을 하던 사람들은 모두 나팔 소리가 나는 곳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나팔 소리는 성소 앞 광장에서 흘러나왔습니다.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자 사람들은 성소 앞 광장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광야 생활이 어렵고 힘들어도 조금만 참고 힘을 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분명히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범죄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우리가 참고 기다린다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은혜를 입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모두 채워주셨습니다. 우리가 범죄하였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불기둥이 밤의 추위와 광야의 해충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또한 구름기둥은 한낮의 더위와 광야의 폭풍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고 있지요. 매일 새벽마다 만나를 주시고 바위에서 물을 내사 우리가 목마르지 않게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집트를 떠난 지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우리의 의복이나 신발이 떨어지지 않고 새 것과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모세의 설교는 오전 내내 계속되었습니다. 모세의 설교를 듣고 눈물 흘리는 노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지난 세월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리고 자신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얼마나 불순종하였는지를 생각하며 회개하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대다수의 젊은 사람은 모세의 설교를 듣고 저마다 한마디씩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뭐라고? 우리 보고 얼마나 기다리라는 거야? 이러다가 광야에서 늙어 죽을 수도 있겠군.
에휴, 애초에 이집트에서 따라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괜히 나온 것 같아. 아휴, 내 팔자야. 젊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어김없이 탄식 소리와 비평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집트 출신으로 이스라엘 무리를 따라 나온 이들의 불평은 더욱 컸습니다. 사탄은 그들의 마음에 들어가 끊임없이 모세와 하나님에 대하여 불평하도록 부추겼습니다. 안식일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금요일 새벽에 미리 거두어 놓은 만나로 아침을 먹고 예배를 드리기 위해 성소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성소에서는 안식일 제사가 한참 진행되고 있었고 성소 앞 광장에서는 모세의 설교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간 한편에서는 매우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정말 이래도 되는 걸까?
아, 뭐가 겁나서 그래? 이제 모세는 아무런 힘도 없다고. 더 이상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지도 않잖아. 그러니 겁낼 필요도 없지. 어쩌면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지도 모르지.
아니, 자네 무슨 그런 말을 해. 그런 말은 십계명을 범하는 일이야. 앞으로 그런 말은 입 밖에도 꺼내지 말게나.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면야 그깟 십계명이 뭐라고. 나는 오늘 나무를 하러 산에 가겠네.
자네 정말 1억인가? 오늘은 안식일이야. 정말 안식일 계명을 어길 셈이야?
난 상관없네. 자네는 하나님이 불이라도 내려 심판하실까봐 겁나나 보지? 겁나면 여기 있게나. 나 혼자 다녀올 테니.
한참 동안 티격태격 싸우던 이 남자는 홀로 나무를 하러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다른 한 남자는 겁에 질려 헐레벌떡 성소 앞 광장으로 달려갔습니다. 아직 모세의 설교가 한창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모세의 시종 여호수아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친구와 있었던 일에 대해 상세히 이야기했습니다. 여호수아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호수아는 사람들을 이끌고 나무를 하러 간 남자를 찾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여호수아는 나무를 하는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성소 앞 광장으로 끌고 갔습니다. 여호수아가 나무를 하러 간 남자를 끌고 오자 일순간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 남자에게로 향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에게 자초지종을 말했습니다. 모세와 백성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안식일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모세는 고의로 안식일을 범한 이 사람을 어떻게 판결해야 할지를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라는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광야의 40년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통해 계속해서 안식일에 대해 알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제사장들로부터 안식일의 의미와 의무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광야의 오랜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종종 잘못된 선택을 함으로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만나와 광야의 생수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잘 들었나요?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무서워 보일 때가 있습니다. 바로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때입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종종 사람을 심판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을 심판하실 수 있을까요? 우리는 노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 어떤 친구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무서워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성경을 보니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조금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탄이 우리에게 심어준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무서운 것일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아닙니다. 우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은 아무 때나 자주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참고 기다리시다가 부득이한 경우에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노아 홍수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홍수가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신 후 120년 동안 방주를 짓게 하십니다. 노아는 그 긴 시간 동안 방주만 지었을까요? 아닙니다. 끊임없이 심판에 대해 경고하며 하나님의 기별을 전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기별은 회개하고 방주에 타라는 것이었습니다. 회개하고 방주에 타기만 하면 누구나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기별을 무시했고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은 의인들, 즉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사람들, 의롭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온 대부분의 심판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거절하는 악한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그들을 백성으로부터 분리시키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심판을 받기 전에 오랫동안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그들을 회개시키고자 노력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기의 고집대로 행하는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지켜야 할 의무를 가지고 계시기에 부득이하게 심판이 행해졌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은 의인들을 보호하는 정의로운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죄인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돌아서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노력에 대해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결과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오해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연구해 보면 심판하시는 중에도 끝까지 참으시는 하나님의 인내와 최선을 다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하나님의 심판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친구들이 이런 성경 이야기들로 인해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부모님과 같은 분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멋진 마라나타 친구들이 되기를 감자쌤이 응원합니다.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꾸중을 들었지만 사랑을 느꼈던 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축하받고 싶은 일이나 나누고 싶은 일을 남겨주어도 좋아요. 직접 댓글을 쓰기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께서 도와주셔도 좋아요. 감자쌤이 댓글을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밤마다 감자쌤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듣고 있는 서영이에요. 저는 우리 아빠가 겸손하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 아빠는 고치는 것도 남을 도와주는 일도 잘 하시는데 잘난 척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일하세요. 저는 그런 아빠가 자랑스럽고 저도 아빠처럼 겸손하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많이 들려주세요. 우와, 우리 서영이 친구의 마음을 아빠가 아신다면 아빠가 무척 감동받으시겠어요. 서영이가 이렇게 아빠를 자랑스러워하니까요. 서영이의 이야기를 들으니 서영이의 아버지는 정말 좋으신 분 같아요. 겸손하시고요. 서영이도 서영이의 아버지처럼 겸손하고 다른 사람을 잘 도와주는 멋진 친구가 되기를 감자쌤이 응원할게요.